오늘은 고영근 성도의 첫 기일입니다. 첫 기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함께 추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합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59장 찬송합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이고 하나님 아버지 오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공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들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안간에 주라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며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제가 시편 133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오늘 첫 기일을 맞이해서 아버님을 또 추모하고 그동안 아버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 은혜를 우리가 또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자신들을 반성을 하면서 아버지 앞에 정말 부끄러움 없이 살겠다는 그런 다짐을 하는 것이 추모 예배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추모 예배를 맞이해서 우리가 첫째는 우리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 가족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천국에 계신 아버님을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3절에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느니 곧 영생이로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복은 영생의 복이에요. 천국에서 내가 영원히 사는 부활 생명을 가지고 사는 그 영생의 삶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홀로 계신 어머니를 잘 공경하셔야 돼요. 이 공경한다는 말은 받든다. 심장을 이렇게 딱 받드는 게 공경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도 함부로 하지 말고 정말 순종하고 또 위로하고 또 따뜻한 사랑을 늘 이렇게 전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또 나이 들면 힘이 없어져. 그래서 건강을 이렇게 유지하는 데는 많은 유지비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용돈도 풍성하게 드려서 마음껏 잡수시고 또 약도 사드시고 또 입고 싶은 옷도 잘 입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어머니를 잘 섬기는 것이 아버님께 대한 보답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를 하면 상이 있어요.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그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형제간에 우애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이 보실 때도 교회에서는 교인들이, 가정에서는 가족이, 또 혈육들이 서로 이렇게 연합하고 사랑하고 우애하는 것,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곳에 복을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이 천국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면서 바라는 게 뭐겠어요? 이제 여기는 남매가 있는데 남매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우애하는 거예요. 돕고 사는 거예요. 그런 걸 볼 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또 아버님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추모 예배를 맞이해서 온 가족이 다 이제 금년에는 더욱더 예배 생활 잘하고 교회 열심히 나가서 신앙생활 잘해서 다 여러분들이 천국 가기를 바라고, 또 어머님 잘 공경하고 또 형제간에 우애해서 하나님 앞에 복받는 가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 김영근 성도의 첫 기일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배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주께서 이곳에 오셔서 임재하셔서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 김영근 성도는 천국에서 하나님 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린 줄 믿습니다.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가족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잘 공경하고 예배생활 잘하고 또 교회 잘 섬겨서 천국 가고 또 직분 감당해서 상복받는 그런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홀로 남은 어머니를 사랑하고 공경하고 순종하고 잘 섬겨서 복받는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형제간에 우애하고 사랑하고 돕고 아버지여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고 가족뿐만 아니라 이웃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특별히 천대까지 복을 천배로 허락하시되 특별히 자손들에게 복을 주셔서 자손들이 다윗과 같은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음 기일 때까지도 다 건강하고 평안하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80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추모 예배를 드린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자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